네, 안녕하세요. 어쩌다수족관입니다. 오늘은 이제 좀 이끼도 끼고 그 이제 어항이 좀 지저분해서 이제 가정집에서 하는 방법으로 어, 수족관에 이제 어떻게 물갈이도 하고 청소도 하는지 간단하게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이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. 함께 하시죠. 네, 지금 보시면 뿌옇게 벽면 이끼도 엄청 많이 껴있고 바닥에 이런 이끼도 다 제거해 줄 거예요. 그리고 새로운 모래를 다시 어떻게 또 까는지 그것도 같이 해보겠습니다. 네, 지금 물갈이 다 끝났고요. 어항 이끼, 이끼랑 바닥재 교체 이제 다 끝난 상태입니다. 지금 살짝 뿌한데 내일 아침 지나면 이제 맑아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여기에 이제 염소 제거제랑 박테리제를 조금 더 투여해 주시면 이제 좀 효과를 더 좋게 보실 수 있어요. 이제 물갈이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니까 이제 어항 뭐 운영하시는 거를 그렇게 겁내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 다음 날인데요. 다음 날 되니까 되게 쨍해졌죠? 이제 그 하고 난 직후에는 조금 뿌하긴 한데 이렇게 하루가 지나면 어항이 진짜 진짜 맑아져요. 그래서 뭐 크게 두려움 갖지 마시고 이제 어항 관리하셨으면 좋겠어요.